질매쉼터. 질매란 소, 말 등에 짐을 싣거나 사람을 태우기 위해 얻는 목재 기구로 이곳의 지형이 질매를 닮은 것에서 유래 땔감을 마련하여 돌아오면 나무꾼들이 이곳에 나무짐을 내려놓고 넓게 펼쳐진 들판과 낙동강을 바라보며 쉬어가던 곳이라 하여 질매쉼터라 불리움. 질매쉼터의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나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 속까지 시원합니다. 요 코스가 석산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이리 넘어가면 다방리로 올라가는 이제 오름길인데, 이리는 많이 안 다니고 이렇게 해서 우회해 가지고 주로 가는 코스고, 요거는 법천사로 가는, 지금 우리가 방금 왔던 여기서 법천사까지는 2.4km 거리가 되는 것이고, 장군봉으로 올라가려면 이 지금 나무 계단 올라가지고 계속 능선을 가면은 계속 능선 따라서 장군봉, 그 다음에 그 고단봉으로 가는 코스가 됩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동면 신도시 금륜사 방면으로 가는 길인데, 이 길로 가면 결국은 금륜사를 지나 가지고 범어사까지 숲속 둘레길 따라서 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금정산까지는 5.6km, 장군봉 2.8, 법천사 2.7, 곡파역 8.9, 금륜사 1.8, 405개 4.9, 개석마을 1.6, 석산마을 1.4, 법천사 2.7km 나오네. 동면 테마 산책로, 야생화가 피어있는 길, 낙동강이 보이는 길, 이런 주제로 2010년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으로 조성한 테마 산책로는 동면지역 근로자 24명의 땀과 정성이 배어있는 우리 모두의 쉼터입니다. 아름답게 머물고 예쁜 추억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사업명 테마 산책로 조성사업 2010년 8월 16일에서 12월 5일까지 질매쉼터에서 법천사 삼거리까지 2.2km 양산시 동면사무소에서 시행했고, 양산시 동면사무소 산업경제담당에서 시행을 했고, 관리단체는 양산시 바르게 살고 운동 동면위원회입니다. 희미하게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못 좀 한번 읽어봤네요. 아, 여름이 돼가지고 매미 소리가 납니다.